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TV 뉴스입니다. 장애등급제와 부양의무제 폐지를 위해 지난 2년여 동안 광화문 지하보도에서 천막농성을 하고 있는 장애계가 특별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장애계의 정부와 국회를 향한 외침, 언제쯤 끝날 수 있을까요? 박고은 아나운서입니다.
지난 2012년 8월 서울 광화문 역사 지하보도에서 장애등급제 부양의무제 폐지를 요구하는 천막 농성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2014년 8월 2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이들은 같은 자리에서 지금도 같은 이유로 투쟁하고 있습니다. 장애등급제 부양의무제 폐지 공동행동은 2주년을 맞아 박근혜 정부와 함께하는 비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빈곤한 사람들과 장애인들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위해서 저희 농성장이 기울인 노력들과 또 이제 반대로 박근혜 정부가 들인 노력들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점검해보고자 했고요.
공동행동은 기자회견에 앞서 청와대와 보건복지부에 박근혜 대통령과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 등의 회담 출석을 요구하는 공문을 보냈지만 돌아온 답변은 담당처와 연락하라는 책임 회피와 묵묵부답. 이들은 지난 시간 동안 장애등급제와 부양의무제로 인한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일어났고 이로 인해 한 개였던 영정사진이 9개로 늘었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 박근혜랑 복지부 장관 문형표는 뭐를 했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 자리가 어떤 자리라서 앉아있는 건지, 그 권력의 맛이 좋은 건지, 뭘 해야 되는지 알지 못한 채 그 숱한 시간들을 보냈던 것들에 대해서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들은 최저생활을 유지하도록 돕는 기초생활수급비마저 장애등급제와 부양의무제로 인해 받지 못해 가난 속에 죽음을 택할 수밖에 없다며 국가가 풀어나가야 하는 것을 회피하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광화문 농성이 하나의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하루빨리 제도가 폐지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복지TV뉴스 박고은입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시각장애인이 시내버스나 지하철을 타기 힘들 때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이 복지콜이라는 교통수단인데요. 하지만 운행 대수가 턱없이 부족하고 이용 요금이 비싸서 시각장애인의 이동권이 제약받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정유린 기자입니다.
시각장애인 정정자 씨. 정 씨는 외출이 있는 날이면 어김없이 복지콜을 부릅니다. 하지만 한 번 이용할 때마다 30분 넘게 기다리는 건 예사입니다.
3시간 정도도 기다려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콜이 언제 어느 때든 잘 될 수 있는 거, 빨리 저희들한테 그 이용의 혜택을 줄 수 있는 거, 그것이 가장 큰 바람이죠.
흔히 복지콜이라 부르는 서울시 시각장애인 생활이동지원센터 차량. 서울시가 예산 전액을 부담하고 있는 복지콜은 1급에서 3급 시각장애인과 1, 2급 신장장애인을 대상으로 운행되고 있는데 차량 부족과 비싼 요금이 고질적인 문제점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서울시 지부에 따르면 차량을 이용하는 장애인은 2만 명이 넘을 것으로 추산되지만 운영되는 차량은 고작 140대. 이용 요금 또한 장애인 콜택시와 비교했을 때 20km를 움직이면 1,700원, 30km 이용 시 3,300원을 더 부담해야 합니다. 장애인 콜택시는 개정된 서울시의 교통약자 이동 편의 증진을 위한 조례에 따라 이용 요금이 대폭 인하됐지만 복지콜은 과거의 요금 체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 한국시각장애인연합회 서울시 지부는 이에 지난 6월 서울시각장애인 이동권 보장 투쟁위원회를 꾸리고 시의 정책 건의서와 청원서, 공개 질의서 등을 제출하며 복지콜 100대 증차와 함께 이용요금의 반값 인하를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강력하게 약 3개년간에 걸쳐서 이 100대 증차를 위한 현실적인 계획을 만들어서 박원순 시장님께서 발표를 해주시고 지금 당장 장애인 간의 차별이 되고 있는 요금 인하를 내년부터 당장 해 주십사 하고.
언제 어디서나 시각장애인의 발이 되어주기 위해 운행을 시작한 복지콜. 하지만 차량 부족과 비싼 요금으로 이용자들을 두 번 울리고 있습니다. 복지TV뉴스 정유림입니다.
자녀와 함께 사는 서울 시내 60세 이상 중 약 47%가량이 부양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녀를 부양하기 위해 동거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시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으로 60세 이상 중 약 45%가 자녀와 함께 살고 있다고 응답한 가운데 약 40%가 동거의 이유로 경제적인 것들과 건강상의 이유 등으로 자녀의 독립생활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또한 약 11%만이 자녀가 노후 생활을 책임져 줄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60세 이상 중 약 73%는 노후에도 소득 창출 활동을 희망했고 은퇴 후 희망소득은 100만 원 이상, 200만 원 미만이 38%로 가장 많았습니다. 매년 치매 환자가 늘면서 이로 인한 사회적 비용도 크게 증가해 오는 2050년에는 약 43조 2천억 원에 달할 것이라는 추정이 나왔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국내 65세 이상 노인 인구의 치매 유병률이 2050년에는 217만 명까지 급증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한 전체 인구 대비 65세 이상 치매 노인의 비중도 지난 2012년 1.1%에서 2050년 5.6%로 5배 넘게 증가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한편 치매로 인한 사회적 비용을 추산한 결과에서도 오는 2020년에는 GDP의 1%인 약 15조 2천억 원, 2050년에는 GDP의 1.5%인 43조 2천억 원으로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산정했습니다. 수레바퀴 재활문화진흥회가 장애 인식 개선 단편영화 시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열린 수레바퀴 재활문화진흥회 단편영화 시사회는 약 16주간의 영화교육 이론과 실기를 통해 만들어진 작품들로 열렸습니다. 시사회에서 영화로 처음 상영된 까망피리와 나 또한 그렇지 아니한가라는 두 작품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살아가는 모습과 가족의 사랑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영화제는 서울시 사회복지기금을 지원받아 진행됐습니다. 요즘 건강 때문에 소금을 적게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매일 밥상에 올라오는 김치 역시 덜 짜게 그리고 더 맛있게 만들려는 식품업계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금은 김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김치가 발효될 때 부패균이나 미생물이 생기는 것을 막고 몸에 좋은 유산균은 성장시킵니다. 무엇보다 오랫동안 아삭한 맛을 유지해줍니다. 이런 이유로 저염식 열풍에서 김치는 열애였습니다. 하지만 짜지 않은 김치를 만들려는 식품업계의 시도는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관 중에 숙성이 빨라지는 그 문제가 있는데 저희가 특허받은 유산균 소재를 사용을 통해서 그 숙성 기간을 더 기존 제품보다 더 길게.
현재 시중에서 판매되는 덜짠 김치는 10여 종입니다. 유기산과 젖산균, 야생초처럼 저염김치의 싱거움을 없앨 재료들과 배추를 아삭하게 절이는 공법 등 다양한 기술이 사용됐습니다. 일부 제품은 올해 안에 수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김치를 한식 세계화 첨병으로 키우겠다는 정부의 정책에 힘입어 저염김치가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을지 기대됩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국회 보건복지위 소속 새누리당 김재식 의원은 국공립 어린이집 입소가 민간 어린이집 입소보다 8배가량 어렵다는 조사 결과를 내놨습니다. 김 의원에 따르면 현재 전국 4,702개의 국공립 어린이집 입소 대기자는 22만 800여 명이고 3만 8천여 개의 민간 어린이집 입소 대기자는 23만 5천여 명이라고 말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23일과 24일 이틀간 야구의 날을 기념해 한화 이글스와의 홈경기에서 장애인 무료 초청 행사를 실시합니다. 1에서 3급 장애인은 동반 1인까지 무료, 4에서 6급 장애인은 본인에 한해 무료 입장이 가능하고 경기 관람을 원하는 장애인은 매표소를 방문해 신분증을 제시한 뒤 자녀 좌석 중 원하는 좌석 입장권을 받으면 됩니다. 대한장애인컬링협회가 한국여자프로골프 KLPGA 투어 상금 랭킹 1위인 프로골퍼 김효주 선수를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김 선수는 앞으로 동계 장애인올림픽 종목인 휠체어 컬링의 홍보 활동에 앞장설 계획입니다. 한편 다음 달 26일 춘천에서는 한국, 미국, 러시아, 일본 등이 참가하는 2014 춘천 오픈 국제 휠체어 컬링 대회가 열립니다. 해양수산부는 다문화 청소년을 위한 해양 레저 스포츠 캠프를 22일까지 전남 고흥군 나로 우주해변 일원에서 개최합니다. 캠프 참가 학생들은 전국 434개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중 참가 신청 순서, 지역 배분 등을 고려해 8개 센터에서 총 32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갑자기 평소에 잘 맞았던 바지가 안 들어가거나 양말을 벗었는데 발목에 선명한 양말 자국이 생겼다면 부종일 수 있습니다. 부종은 혈관 밖에 체액이나 수분이 비정상적으로 쌓일 경우 붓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줄 뿐만 아니라 질병으로 인한 증상일 수 있는 만큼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짜게 먹는 식습관으로 인해 부종에 걸릴 확률도 높다는데요. 이번 시간 건강해지는 팁에서는 부종에 대해 알아봅니다. 다리가 자주 붓는 부종. 많은 사람들이 일시적 현상이나 혈액순환 장애로 자가진단하지만 전혀 다른 질병일 수 있습니다. 부종은 몸의 세포와 세포 사이에 수분이 과다하게 쌓이는 것으로 원인은 다양한데요. 갑자기 생겼을 때와 통증이 동반될 때 함몰 부종일 경우엔 더욱 빠른 치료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사람이 다리가 부을 수는 없어요. 심장병, 신장병, 그다음에 간질환 다 원인이 될 수 있고, 그다음에 혈관이 막혀서 그러니까 이 하지 정맥 혈전이라든지 이런 것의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신발 속에 양말을 벗었을 때 목 부분에 자국이 선명하게 나타난다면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일종의 함몰 부종인데 질병이 숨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중풍이나 교통사고 등으로 다리를 움직이지 못하는데 함몰 부종이 나타난다면 혈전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다리뼈요. 정강이뼈 있는 데서 거기에 살을 갖다 누르면은 보통 사람은 눌러도 이게 함몰이 되지 않는데 부종이 있으면 이게 누르면은 거기에 함몰이 생겨요. 함몰 부종이 생기면은 그거는 반드시 검사를 해야 됩니다.
특별한 질병이 없는데도 자주 몸이 붓는다면 생활습관 개선에 힘써야 합니다. 저염식으로 식사하고 잠자기 3시간 전에는 음식 섭취를 피하는 것이 부종 예방의 한 방법인데요. 부종 제거를 위해 모세혈관을 튼튼히 해주는 비타민C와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는 비타민 E, 철분 등의 영양소가 들어간 음식을 충분히 보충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대표적인 식품으로는 노폐물 배출에 좋은 토마토, 항암 성분이 있는 팥, 몸에 열을 풀어주고 이뇨작용이 있는 오이를 먹는 것이 좋은데요. 혈액순환과 수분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는 율무를 밥에 넣어 먹거나 죽을 만들어 먹는 것도 좋습니다. 그럼에도 붓는 현상이 지속된다면 병원을 찾아 정확한 원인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부양의무제와 장애 등급제 폐지를 위한 광화문 지하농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정부와 국회는 묵묵부답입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대한 발굴도 중요하지만 제도 개선에 의지를 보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복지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